안녕하세요. 오늘 이런 뱀 마스크를 접어볼 거예요. 뭐 이제 접어볼게요. 착. 아까 뭐 잘못 접던 종이로 접을 건데요. 왜냐하면 접던 종이가 아까워서 또 가져오기도 힘들고. 이걸 먼저 사각주머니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아, 기다릴게요. 왜냐면 저는 이미 선이 있어가지고 쉽기 때문입니다. 빨리 만드세요. 빨리빨리. 됐나요? 이 상태로 펼쳐줍니다. 이쪽만 잡고. 근데 반대쪽으로 하면 더 좋은 건 아니고 뭐 저한테 좋죠. 이 상태로 펼쳐서 보여드릴게요. 이거를 이 선 있죠? 이거 제가 아까 접던 선, 이 선에 따라서 이렇게 접고 닫아줍니다. 그럼 이렇게 날이 하나 생겼죠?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. 그리고 됐으면 한쪽에 어, 이렇게 접은 다음 펴서 사각주머니 만들어줍니다. 옆으로 본 모양이에요. 네, 화면 좀 잘 보이게 했어요. 다시 원래대로 합니다. 이건 너무 밝나? 음, 이 정도면 된다. 이렇게 다, 다 사각주머니를 접어서 됐으면 이게 사각주머니죠. 이렇게 폈을 때 오므려줍니다. 이 상태로 이걸 위로 올린 다음 이것을 반으로 접어줍니다. 그대로 이렇게 위로 올리면 이게 돼, 이런 모양이 되죠? 이게 마스크 안이 될 거예요.
그 상태로 좀 삐뚤어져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이, 이, 이 가운데 선이 생겨요. 이 선에 따라 삐뚤게도 되니까 어, 이것만 이렇게 해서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게, 이게 붕 뜨죠? 그러면 이걸 이렇게 딱 된 상태로 눌러줍니다. 그리고 이 펭수 연필은 매니저가 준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조금 삐뚤어지죠? 삐뚤어지게 접어주세요. 뭐 이거는 별로 이 부분은 필요 없는 부분이어서 괜찮습니다. 뒤로 돌려서 이렇게 접지 말고 이거를 아 그냥 이렇게 아 이렇게 접어야 되지. 이 상태로 이렇게 아까랑 똑같이 접어줍니다. 이렇게 대충 세모. 아까처럼 이렇게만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거를 피면 마스크 완성. 이 부분이 이렇게 약간 피게 해주세요. 그래야 이렇게 됩니다. 한번 제 두꺼비한테 씌워볼게요. 두꺼비 등장! 귀여운 두꺼비. 작네. 마스크가. 클 줄 알았는데 완벽히 작네. 한번 그러면 이렇게라도 해봐야 되겠다. 이상하다. 뱀마스크는 제가 끼고, 끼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프라이즈! 우후! 구독, 좋아요 팡팡! 오, 멋져라. 바이바이.